우와, 여기 새들 있다. 우와, 어, 어, 안녕 얘들아. 어, 우와, 반가워. 어, 신기해. 어, 뭐지? 우와, 안녕, 안녕. 우와, 나 새 이렇게 많은데 처음 보는데 여기는 새들이 자주 오는 곳인가 봐. 우와, 어, 다른 새들도 있. 어, 이게 뭐지? 이건 무슨 새지? 우와, 어? 이건 뭐야? 어, 새알인가? 여기 있는 새 중에 누가 낳은 건가? 신기하다. 어떤 새가, 태- 어, 안녕? 어떤 새가 태어날까? 가져가고 싶은데 가져가기에는 무겁겠지? 그리고 새들이 공격할지도 모르니까 조금만 더 보다가 가야겠다. 우와! 좀 더 진해졌다. 우와! 어, 근데 이거 보고 있다 보니까 시간이 엄청 늦었네? 어, 아빠한테 혼날 텐데? 내일 다시 오기로 하고 일단 집에 가자. 너무 늦었다. 아빠 분명히 화내시겠지? 다, 다녀왔습니다.
루태야, 너 어딜 그렇게 갔다 오니 왜 이렇게 늦어? 걱정했잖아.
제, 죄송해요. 놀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을 몰라가지고.
아니, 뭘 했길래 그렇게 시간이 가는지도 모르고 놀아?
아, 그게요. 잠깐만. 이거 아빠한테 말하면 제가 엄청 큰 알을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신기해서 옆에서 막 구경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을 몰랐어요.
아, 엄청 큰 알이 있다고?
네!
어이, 그래? 그럼 야, 루태야, 얼른 거기 가가지고 가져와서 구워 먹자. 마침 잘 됐네. 뭐 먹을지도 좀 고민이었는데.
분명 그렇겠지?
루태야?
네? 그, 그냥, 그, 그냥 놀다 보니까 그랬어요.
말을 해야지, 아빠가 말했으면.
죄송해요.
그래. 그러면은 다음부터는 이렇게 너무 늦은 시간까지 놀지 않기로 하는 거다.
네. 후, 숲이 너무 멀어서 오는데 한참 걸렸다. 알은 잘 있겠지? 어? 어? 저 어제 왔을 때보다 색깔이 좀 더 진해진 것 같은데? 어? 또 빨개졌다. 어? 혹시 태어나려는 건가? 어? 아, 안녕? 바- 반가워. 너는 무, 무슨 새니? 내가 아는 새들이랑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어, 어, 근데 시간이 너무 늦었다. 기다리다 보니까 내가 아빠랑 약속한 게 있어서 너무 늦으면 안 되거든? 이따가 다시 올게. 아니, 내일 다시 올게. 어, 아빠한테 혼나면 안 돼. 얼른 집에 가자. 으, 너무 늦었다. 아빠한테 혼나겠지? 다녀왔습니다. 아빠. 아, 어, 안 계신다. 어, 아빠 안 계셔. 다행이다. 안 혼나겠다. 오늘 늦게 들어오시나 보구나. 다행이다. 아, 맞다. 그리고 아까 봤던 그 새 어떤 새인지 궁금한데? 책에서 한번 찾아봐야겠다. 어, 어디에 있지?
어, 어, 지나쳤나? 보자. 어, 천천히. 어, 여기 있다. 피닉스. 음, 그리고 다른 건 읽기가 너무 힘든데? 음, 탈 수 있다고 써 있는 건가? 음, 모르겠다. 이거 너무 어려워, 글자는. 음, 모르겠어. 내일 가서 피닉스랑 놀아보면 알겠지 뭐. 피닉스한테 가보자. 어, 나와 있네? 안녕. 어, 근데 어제보다 좀 큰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깜짝아. 안녕. 너 피닉스라고 한다며? 되게 신기하다. 다른 새들이랑 다르게 막 몸에서 불도 나는 것 같고 되게 신기하네. 아, 근데 너무 시간이 늦었어. 그냥 조금만 놀다 가자. 너 탈 수 있다고 들었어. 타봐도 되지? 어, 자, 간다. 오, 오, 우와, 우와, 오, 오, 내가, 나 하늘 난다. 우와, 우와, 오, 오, 무서워. 근데 우리 좀만 아래 내려가자. 무서워, 무서워. 우리 조금만. 어, 어, 왜 그래? 어, 왜 그래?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어, 너 물을 싫어하는구나. 미안, 미안. 근데 아무래도 시간이 너무 늦었어. 저- 내일은 좀 더 일찍 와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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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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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려, 내려가줘, 내려가줘, 내려가줘. 어, 어, 어. 내일은 내가 좀 더 일찍 올게. 이거 내가 보기에는 너무 늦게 와서 너랑 더 많이 못 노는 것 같아. 내일은 좀 더 일찍 올게. 기다려. 내일 꼭 다시 올게.
루태야, 이제 자야지.
네.
어이, 루태 요즘에는 다른 거 안 하고 일찍 일찍 자네. 어이, 착해.
네. 저 내일도 일찍 놀러 나가도 돼요?
내일?
네.
어이, 그래, 일찍 자고 어, 갔다 오렴.
네. 오늘은 엄청 일찍 왔다. 피닉스야. 응? 어디 갔지? 피닉스야, 어디 갔어? 얘들아, 피닉스 어디 가, 어? 아닌데, 이건 부엉이 소린데? 피닉스야, 어? 여기, 뭐야. 내가 준 안장이랑 피닉스 깃털인가? 어디 갔어? 이것만 남겨놓고, 어? 어디 갔어? 또, 얘 일부러 아침 일찍 왔는데, 나랑 더 놀지. 딴 데로 갔나 보다.